대단히 고맙습니다. 본 버스는 삼안여객의 1519호 버스로서 이 버스를 운행하는 기사는 최상열입니다. 오늘도 고객 여러분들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고도 편안하게 모셔다 드릴 것입니다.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안내방송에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 이 버스는 친절과 안전을 최고로 생각하는 버스입니다.
이번 정류장은 송덕, 다음 정류장은 성환고등학교입니다.
내려가실 때는 갖고 오신 물건은 꼭 갖고 가세요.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안전하고도 편안하게 꼭 잡고 내려가세요. 요즘 눈이 와서 노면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잘 보시고 꼭 잡고 내려가세요. 감사합니다. 조심해서 안녕히 가십시오.